먹고 싶었어요. 따뜻한 커피 한 잔이. 우리 손주에게 햄버거 하나 사다 주고 싶었어요. 그런데 앞에 키오스크가 서 있더군요. 뭘 눌러야 할지 모르겠고 잘못 누를까봐 계속 뒷사람 눈치만 보였어요. 도와달라고 말하기도 어려워서 결국 그냥 돌아섰습니다. 그 순간 왜 그렇게 내가 이 세상에 한참 뒤처진 사람처럼 느껴지던지. 누군가에겐 너무나 사소한 일 같겠지만 나에겐 겁부터 나고 한없이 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. 그게 뭐라고. 사람 편하자고 만들어 놓은 기계인데 나는 더 불편하기만 해요. 어디다 물어보자니 눈치만 보게 되고 참고 넘기고 그냥 돌아서지만 마음 한구석이 허전한 건 어쩔 수 없네요.
하지만 괜찮아요. 당신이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한 거고, 당신은 지금도 그 속도를 맞추려 애쓰고 있는 중이니까요. 물어보고 까먹으면 다음날 또 물어보고, 그 다음에 또 생각나지 않으면 다시 물어보면 돼요. 배우려고 애쓰는 사람에게 눈치를 주는 사람이 잘못된 거예요. 속도가 좀 느릴 뿐이지 못하는 게 결코 아니에요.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. 오늘도 노력하는 그 모습이 너무 멋지십니다. 여기는 내마음 쉼터입니다.